죽을 때까지 미워하면서 살려고 했어. 엄마가 아프던 말던 나 엄마 용서 안 하려고 했어. 아니, 용서하기 싫었다? 엄마를 더럽게 미워했는데 지금 이렇게 용서해보려고 온 거야. 지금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. 혹시 하나님이 계시면 내가 엄마를 용서하는 게 죽기보다 싫은 일이라는 걸 아실 테니까. 내가 이렇게 희생을 하나 바치면 무슨 기적이라도 일으켜 주실까봐. 그 사랑 죽지 않게 해주실까봐. 겁만 죽지 말란 말이야. 날 욕하고 계속 괴롭혀도 좋으니까 살아만 있으란 말이야.